예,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영어과 주완준입니다. 1등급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. Put your pairs on and walk outside for just a moment 이라는 문장이 나와 있는데요. 어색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pairs라고 하는 단어입니다. 애초에 지금 여기에서 pairs가 받고 있는 거는 앞에 있는 glasses, 안경을 받고 있는 거죠. 안경은 원래 R이 두 알이기 때문에 보통은 복수로서 glasses라고 씁니다. 얘를 pair로 받았을 때는 pair 자체가 양쪽이라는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복수가 아니라 지금 단수로 고쳐서 pair로 고쳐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1번의 출제율 같은 경우에는 이 자체, 그러니까 명사의 수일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자주 나오기 때문에 5분의 4.5로 잡았고요. 자, 근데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그 앞에 있는 glasses와 그 pairs의 그 부분을 양쪽이라고 해서 단수로 잡는 부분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난이도 역시 5분의 4.5로 잡도록.